사랑하고 존경하는 공단 가족과 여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사장 여세현입니다. 이제 계절이 겨울로 접어드는 11월입니다. 잦아들 줄 알았던 코로나19가 아직도 전국적으로 100여 명 안팎으로 지속되고 있고, 특히 여주에서는 최근 중증장애인 요양시설인 라파엘의 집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하여 여주 시민들의 불안감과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여주시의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조치 행정명령으로 또다시 공공시설물을 폐쇄하고 향후 추이를 지켜보고 있는 지금, 공공시설물을 관리하고 있는 우리 공단 가족이나 이용하고 있는 여주 시민이나 고통스러운 세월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가운 시련의 시간 속에서도 한떨기 꽃잎을 피워내는 가을 국화처럼 기쁨의 순간도 찾아왔습니다. 바로 행정안전부에서 매년 실시하는 전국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우리 공단이 창립 이래 최초로 최우수 등급인 가등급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성과는 지난 1년 동안 우리 공단 임직원들이 조직을 쇄신하고 혁신적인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한 결과이며, 여주 시민들이 보내주신 아낌없는 관심과 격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항상 여주 시민의 입장에서 더 좋은 소식을 전하는 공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단에서는 앞으로 코로나19나 홍수 같은 재해 재난이 닥쳐도 기능 연속성이 유지되도록 지속 가능한 경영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화상회의 시스템 및 재택근무와 유연근무를 도입하여 실시하고 있고, 고객 문의가 많은 일부 사업장에서는 카카오톡 온라인 비대면 서비스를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필라테스와 요가같이 비대면 강습 진행이 가능한 프로그램은 온라인 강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체육센터는 숨쉬기 좋은 공간 실내 공기질 인증을 2회 연속 취득하였고, 범죄 예방 최우수시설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공단 홈페이지는 5년 연속 웹 접근성 품질 인증 마크를 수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한생존협회와 마을교육공동체인 여주 사람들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 시민의 건강과 안전 및 인문학적 소양 함양을 위한 준비를 마쳤고, 여주 시민들의 여가 선용을 위해 캠핑장 사이트의 30%를 여주 시민들이 우선 예약할 수 있도록 여주 시민 우선 예약제를 도입하였습니다. 공단 가족 및 여주 시민 여러분, 어렵고 힘든 시기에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키면서 변해버린 일상 속에서 포스트 코로나의 미래를 준비합시다. 감사합니다.